자, 이백육십삼 번 문제 봅시다. 자, 이 문제까지 풀게 되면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다 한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이 교재에 지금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된다. 얘는 너무 당연한 말이라서 안 해놓은 거고, 얘는 정의니까. 이게 되면 당연히 평행사변형이잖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풀었던 게 어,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했죠. 그리고 뭐죠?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을 때 했죠. 그리고 또 뭐죠? 방금 전에 했던 게 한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고 평행할 때 이렇게 했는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다? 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할 때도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걸 우리가 밝힐 건데, 얘는 친구들 조금 이해해야 될 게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는 걸 이용해서 밝히는 게 아니라, 자, 이걸 이해를 잘해야 돼. 기존에 우리가 어떻게 참으로 이끌어낸 성질을 이용할 거야. 참으로 이, 이끌어낸 참인 문장을 이용할 건데 얘를 끌어들일 거야. 우리가 방금 전에 어떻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아도 평행사변형이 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얘를 이용해서 어떻게 얘가 평행사변형이 됨을 밝힐 거라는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 자, 성질이라는 걸 우리가 증명을 하게 되면 이 성질이라는 걸 이용해서 또 다른 성질을 갖다가 참인 성질을 밝혀낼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바로 이론 정립이 되는 거거든. 이해가 갔나요, 친구들? 자, 갑니다. 자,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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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있는데 포커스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 맞출 거야. 자, 하나 더 그려놓자. 자, 맞추어서 얘가 맞꼭지각이니까 게임 끝났지. Side angle side, side angle side. 이 두 개가 합동이거든. 합동이니까 이 대응변 얘와 얘의 길이는 당연히 같을 거야. 그리고 합동이니까 친구들아, 이 각과 이 각도 당연히 같겠죠. 이해 갔습니까? 근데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라 함은 결국에 뭐냐면 얘가 억각 위치니까, 맞습니까? 억각 위치니까 이렇게 억각이잖아. 근데 억각이 같으니까 뭐가 됩니까? 얘와 얘가 뭐하다? 평행하다가 되지. 짝살났지? 봐봐. 지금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걸 밝혔고 이 두, 이 한 쌍의 두 변이 평행한 걸 밝혔으니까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평행하니까 뭐 된다? 평행사변형이 되는구나. 아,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도 평행사변형이 되는구나라는 걸 밝혔잖아. 자, 걔를 기술해 놓은 거야. 갑시다. 자, 지금 오브젝트가 나와 있다. 오에이비, 오씨디. 자, 그러니까 요쪽 거하고 요쪽 거 보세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친구들 이해했습니까? 자, 여기에서 어, 얘와 얘, 얘와 얘 같고 지금 에이오비와 어떻게 어, 씨오디 뭡니까? 이거 맞꼭지각이지. 맞춤법 틀리면 안 돼. 맞춤법 꼭 집니까? 꼭 집니까? 지다 지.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자, 무슨 합동이죠? 하면 side angle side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될 거야. 그리고 얘는 뭐 본다? 얘를 보면 되는 거야. 맞죠? 에이비면 둘째, 셋째. 그럼 요 둘째, 셋째 선분 씨디가 되겠죠. 이거 다 마킹해보자. 그러니까 얘와 얘 길이가 같다는 걸 지금 한 거고, 맞습니까? 자, 그리고 또 뭐냐면 에이비오하고 씨디오, 에이비오. 쌤이 지금 미리 설명한 거 이거 전부 다 그거 따라가는 거잖아. 맞지? 얘와 얘가 지금 억각이 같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억각 위치니까 얘와 얘가 평행한 거잖아. 그럼 선분 에이비와 맞습니까? 선분 뭐가 평행한 거야? 어, 비씨죠. 어, 에이비와 어, 이거지, 이거 디씨. 얘가 평행한 거겠지. 선분 뭐가? 어, 디씨가 평행할 거라는 거야. 어, 얘도 이래 적을까? 좀 타이트하게. 어떻게 적냐면 여기 에이비 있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하면 씨디 되겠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평행, 합동이 아니라 평행을 하는 거니까 씨디를 적든 오알 디씨를 적든 둘 다 답으로 인정됩니다. 여하튼 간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으니까 뭐다? 평행사변이 된다는 거야. 이로써 지겨운 증명 과정은 끝이 났습니다.